이젠 버스 번호판도 안 보이고 책 읽으려면 글자도 두 줄로 겹쳐 보여요.
칠십 대 어르신들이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하시는 말씀입니다. 눈이 흐려지는 원인은 단순히 나이가 아니라 방치와 잘못된 습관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안과에서 환자분들을 만나온 의사 정미주입니다. 수술실에서 백내장과 황반변성 환자를 치료하기도 했지만 요즘은 치료보다 예방과 회복의 길을 알려드리는 일에 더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 경험으로 보건대 시력을 잃는 분과 끝까지 지켜내는 분의 차이는 돈이나 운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눈을 얼마나 챙겼느냐에 있습니다. 얼마 전 찾아오신 칠십 대 여성분은 신문 글자를 읽지 못해 가족에게 매번 도움을 청해야 했습니다. 돋보기를 세 번이나 새로 맞췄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지요. 검사를 해보니 원인은 단순한 노안이 아니라 잘못된 도수와 눈의 불균형이었습니다. 안경을 조정하고 간단한 루틴을 더했을 뿐인데 불과 이 주 만에 다시 신문을 혼자 읽게 되셨습니다. 그분이 세상이 다시 선명해졌다고 하실 때의 미소가 지금도 기억납니다. 이처럼 눈은 나이를 핑계로 방치할 대상이 아닙니다. 올바른 검진, 식습관, 그리고 작은 생활 습관의 차이가 실명과 선명함을 갈라놓습니다. 이 가이드에서 배우실 건 분명합니다. 나이 들어도 눈을 지킬 수 있는 실천 습관, 육십 대 이상에게 꼭 필요한 검증된 영양제와 식단, 그리고 눈만이 아니라 전신까지 살려내는 맞춤 운동. 오늘부터 시작하지 않으면 내일은 이미 늦습니다. 이 자료가 유익하셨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단순한 버튼이 아니라 더 많은 어르신들의 눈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과 지인들에게도 이 정보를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눈은 나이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얼마나 소중히 돌봤는지만 기억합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겪는 눈의 변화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바로 노안, 백내장, 황반변성입니다. 이름은 다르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가 천천히 다가오기 때문에 초기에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가 돌이키기 어려운 상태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먼저 노안입니다. 사십 대 후반부터 시작해 육십 대가 되면 확연히 느껴집니다. 눈 안에 있는 작은 렌즈, 즉 수정체가 딱딱해지면서 가까운 글씨를 잡아내지 못하는 겁니다. 게다가 눈 주위의 작은 근육들까지 힘이 빠지면 돋보기를 써도 초점이 제대로 맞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문을 읽을 때 글자가 자꾸 흐려지고 휴대폰을 눈에서 멀리 빼야 겨우 보이는 것이 바로 노안의 신호입니다. 두 번째는 백내장입니다. 눈의 렌즈 역할을 하는 수정체가 뿌옇게 변하는 질환입니다. 맑은 유리창을 통해 밖을 보는 대신 김이 서린 창문으로 세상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낮에는 괜찮다가도 밤이 되면 자동차 불빛이 번져 보이고 색깔이 원래보다 탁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안경을 써도 안 보인다라고 호소하시는데 도수가 문제가 아니라 렌즈 자체가 흐려진 것이지요. 백내장은 전 세계 실명의 첫 번째 원인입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조기 진단과 적절한 관리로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황반변성입니다. 황반은 우리가 글자를 읽고 사람 얼굴을 알아보는데 꼭 필요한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부위입니다. 그런데 이 부위에 노화나 혈관 손상이 생기면 정면이 뿌옇게 보이고 글씨가 휘어져 보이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문제는 통증도 없고 천천히 진행되기 때문에 환자 본인은 잘 모른다는 점입니다. 어느 날 문득 신문 활자가 가운데만 지워진 듯 보이거나 사람 얼굴의 중심이 번져 보인다면 이미 진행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황반변성은 치료 시기를 놓치면 시력 회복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조기 검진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변화는 서로 다른 이름을 갖고 있지만 결국 나이 들어 눈이 흐려진다는 한 가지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넘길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눈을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생활 습관을 바꿔주면 진행을 늦추거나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눈이 약해지는 건 당연하다고 여기지만 사실은 우리 스스로 눈을 괴롭히는 습관 때문에 더 빨리 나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르신들이 자주 하시는 세 가지 행동이 있습니다. 첫째, 손으로 눈을 자주 만지거나 비비는 습관입니다. 눈이 가렵거나 뻑뻑하면 무심코 손이 올라가게 마련이지요. 하지만 이 행동은 각막에 미세한 상처를 내고 세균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녹내장이 있는 분은 눈을 세게 비비는 순간 안압이 올라가 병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손은 하루 종일 여러 물건을 만지며 세균이 쌓이는 부위입니다. 그 손으로 눈을 자극하면 결막염, 다래끼 같은 염증이 쉽게 생깁니다. 눈이 불편하다면 손으로 만지지 말고 인공 눈물이나 온찜질로 대신 관리해야 합니다. 둘째, 오랫동안 화면을 들여다보는 습관입니다. 스마트폰이나 티비 앞에 앉으면 눈이 건조해지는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화면에 집중하면 깜빡이는 횟수가 절반 이하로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원래는 일 분에 십이 번, 십오 번 정도 깜빡여야 눈물막이 유지되는데 화면을 볼 때는 다섯, 여섯 번에 그칩니다. 이러면 눈 표면이 금세 말라서 흐릿하게 보이고 이물감이 생겨 눈을 더 비비게 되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이를 막으려면 삼십 분마다 잠시 화면에서 눈을 떼고 멀리 창밖을 바라보거나 의식적으로 천천히 깜빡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햇빛을 막지 않고 외출하는 습관입니다. 햇볕 속 자외선은 피부만 해로운 게 아닙니다. 눈 속의 수정체와 망막에도 손상을 주어 백내장과 황반변성을 빠르게 진행시킵니다. 특히 낮 시간에 오랫동안 야외에 계신 분들이나 농사일을 하시는 어르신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값싼 패션 선글라스 대신 자외선 차단 기능이 보증된 제품을 사용해야 하고 최소 이, 삼 년에 한 번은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세 가지 습관은 사소해 보이지만 눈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가장 큰 복병입니다. 손 대신 인공 눈물, 화면 대신 잠깐의 휴식, 그리고 반드시 자외선 차단. 이 단순한 변화만으로도 눈은 훨씬 덜 지치고 더 오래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과에 가봤자 별 얘기 없더라. 하지만 눈 검진은 병을 발견하는 목적뿐 아니라 기준점을 세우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 상태가 어떠한지를 알아야 일 년 후 변화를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지요. 실제로 눈은 조용히 변합니다. 시력이 조금 떨어져도 그냥 노안이려니 하고 지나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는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 같은 질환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질환들은 증상이 뚜렷하지 않다가 어느 순간 되돌리기 어려운 상태로 나타납니다. 칠십 대 초반의 한 어르신은 평생 안경 없이 잘 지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버스 요금판 숫자가 보이지 않고 밤에 자동차 불빛이 번져 길을 걷기 어려워졌습니다. 그제야 검진을 받으셨는데 이미 백내장과 안구건조, 외사위가 겹쳐 있었습니다. 다행히 초기 단계여서 수술은 피할 수 있었지만 만약 몇 년만 더 늦었더라면 시력 회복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받아야 할 검진이 있습니다. 굴절 및 조절력 검사. 단순히 안경 도수만 보는 것이 아니라 눈의 초점이 얼마나 빠르게 맞춰지는지 확인합니다. 안압 검사. 녹내장은 초기에 아무 증상이 없어 조용한 시력 도둑이라 불립니다. 짧은 검사 하나로 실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망막 검사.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눈 뒤쪽의 혈관 변화를 직접 확인해야 황반변성이나 당뇨망막병증을 놓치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 검사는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시간이 앞으로 십 년의 시력을 지키는 보험이 됩니다. 안과에 가는 것이 번거롭거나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보건소나 건강검진 프로그램에서도 기본 안과 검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혼자 가기 어려운 분들은 가족이나 지인과 함께 예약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눈은 한번 잃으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지금 눈이 불편하지 않더라도 정기검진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이 실명을 막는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저렴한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눈이 침침하면 시력이 떨어졌다라고 단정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시력이 아니라 눈 표면을 덮고 있는 눈물막이 무너져 생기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눈물막은 단순한 물방울이 아닙니다. 얇게 세 겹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안쪽은 점액층이 눈물막을 눈에 잘 붙게 하고 가운데는 수분층이 촉촉함을 유지하며 바깥쪽은 기름층이 증발을 막아줍니다. 이 세 층이 균형을 이루어야 눈동자가 매끄럽게 빛을 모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기름층이 약해지고 수분도 줄어들면서 눈물이 금세 말라버립니다. 마치 유리창에 물을 뿌려도 금방 말라 얼룩이 남는 것처럼 눈에도 초점이 제대로 맺히지 않게 되는 것이지요. 실제 진료에서 만난 육십 대 후반 여성은 책을 읽다 보면 글자가 번져 보여 더 이상 독서를 즐길 수 없다고 호소했습니다. 검사해보니 시력은 큰 이상이 없었지만 눈물막이 몇 초도 유지되지 않아 각막에 작은 상처가 생겨 있었습니다. 이처럼 안구 건조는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각막 손상과 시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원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먼저 깜빡임 습관입니다. 화면에 집중하면 깜빡임이 줄어듭니다. 의식적으로 눈을 감았다 뜨는 동작을 자주 해주면 눈물막이 회복됩니다. 온찜질과 세척, 따뜻한 수건을 눈 위에 올려두면 막힌 기름샘이 열려 눈물이 안정됩니다. 이후 깨끗이 닦아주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인공 눈물 사용. 건조감을 느끼지 않아도 하루 몇 번은 인공 눈물을 넣어 눈 표면을 보호해 주어야 합니다. 일회용 제품을 쓰고 개봉 후 하루 안에 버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환경 조절. 바람이 직접 눈에 닿지 않도록 하고 장시간 에어컨이나 난방기를 쐬는 환경을 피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눈물막은 작아 보이지만 우리의 시력을 지탱하는 보이지 않는 안경과도 같습니다. 이 얇은 막이 무너지면 안경을 아무리 바꿔 써도 선명함을 되찾을 수 없습니다. 시력이 흐릿하다고 느껴질 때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은 눈 자체가 아니라 눈물막의 건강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눈에 좋다더라 하는 말은 어르신들 사이에서 빠지지 않는 주제입니다. 결명자 차를 끓여 마시고 블루베리 분말을 매일 먹으며 눈 주위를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 주무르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런 방법들이 항상 도움이 되는 건 아닙니다. 때로는 오히려 눈을 더 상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먼저 눈 마사지입니다. 시원할 것 같아도 실제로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눈을 세게 누르면 안압이 순간적으로 올라가는데 녹내장이 있는 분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손에는 세균이 많아 결막염이나 다래끼로 번지기도 쉽습니다. 마사지는 근육을 풀어준다는 느낌만 줄 뿐 시력을 개선하지는 못합니다. 다음은 결명자, 블루베리, 당근 같은 음식입니다. 물론 모두 몸에 나쁜 음식은 아닙니다. 그러나 기대만큼 눈에 큰 효과를 주지는 못합니다. 결명자는 간과 눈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현대의학적으로는 안구건조나 노안을 직접 호전시킨다는 근거가 부족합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항산화 작용이 있지만 실제 효과를 보려면 하루 수백 그램 이상을 먹어야 합니다. 당근에 들어있는 비타민 어도 결핍이 없는 사람에게는 추가로 먹는다고 해서 시력이 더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결국 좋다더라 하는 말만 믿고 과신하는 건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믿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이미 임상 연구로 검증된 방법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메가 삼 지방산은 눈물막의 질을 개선하는 효과가 여러 논문에서 확인되었습니다. 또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황반을 보호해 노화성 시력 저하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아스타잔틴 같은 성분은 눈 근육 피로를 줄여 디지털 기기를 오래 쓰는 분들께 유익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아무리 좋은 영양소라도 생활 습관 위에 더해져야 효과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깜빡임, 온찜질, 자외선 차단 같은 기본 관리를 하지 않은 채 음식이나 보조제만 의지한다면 눈은 쉽게 좋아지지 않습니다. 눈은 하루 종일 빛을 받아들이고 작은 혈관을 통해 영양을 공급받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이 균형이 흔들리면서 산화 스트레스가 쌓이고 세포 손상이 반복되며 노화가 가속됩니다. 세상이 흐릿하게 보이고 글자가 겹쳐 보이며 사물이 뿌옇게 번지는 현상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만이 아니라 눈이 더 이상 필요한 영양을 충분히 받지 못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생활 습관과 더불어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영양소를 보충하느냐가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성분은 오메가 삼 지방산입니다. 안구 건조를 호소하는 분들 가운데 많은 경우는 눈물막을 지켜주는 기름층이 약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오메가 삼는 이 기름층을 안정시켜 눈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연어나 고등어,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을 주 이, 삼 회만 섭취해도 눈의 건조감이 현저히 줄었다는 경험담이 많습니다. 아마씨, 치아씨드, 호두 같은 식물성 식품에도 오메가 삼가 들어있지만 눈 건강에 더 직접적인 효과가 있는 것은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한 어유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서도 오메가 삼를 충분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안구 건조 증상이 뚜렷하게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문제는 한국이나 아시아권 식단에서 기름진 생선 섭취가 부족해 음식만으로는 권장량을 채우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이럴 때는 보충제를 활용할 수 있는데 혈액을 묽게 하는 성질이 있으므로 혈액응고제를 복용하는 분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성분은 루테인과 제아잔틴입니다. 이 두 가지는 눈의 중심부인 황반을 보호하는 천연 방패 역할을 합니다. 신문 글자가 구부러져 보이거나 얼굴 중심부가 뿌옇게 흐려 보이는 현상은 황반이 손상될 때 나타나는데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이런 손상을 늦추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짙은 녹색 채소와 옥수수, 달걀 노른자에 많이 들어있지만 음식만으로 충분한 양을 섭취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이 주도한 대규모 에이알이디에스이 연구에서는 루테인 십 밀리그램과 제아잔틴 이 밀리그램을 매일 복용한 그룹에서 황반변성 진행이 유의하게 늦춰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이 때문에 황반변성 초기 진단을 받은 분들은 의사의 상담을 통해 루테인과 제아잔틴 보충제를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세 번째로 주목해야 할 성분은 아스타잔틴입니다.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을 오래 보다 보면 초점이 잘 맞지 않고 눈 근육이 쉽게 지쳐버립니다. 아스타잔틴은 붉은 해조류와 연어, 새우 같은 해산물에서 얻을 수 있는 항산화 성분으로 눈 근육의 피로를 줄이고 초점 전환을 원활하게 돕습니다. 일본에서 진행된 임상 연구에서는 아스타잔틴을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눈의 피로 회복 속도가 훨씬 빠르다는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하지만 음식만으로 충분한 양을 섭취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눈을 많이 쓰는 현대인에게는 보충제가 더 실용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음식을 통해 기초를 다지고 부족한 부분을 보충제로 채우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음식만으로 해결하려 하거나 반대로 보충제만 믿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 두 가지 모두 한계가 있습니다. 음식은 안전하지만 섭취량이 부족할 수 있고 보충제는 편리하지만 생활 습관이 받쳐주지 않으면 효과를 체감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음식을 기본으로 하면서 필요한 부분만 보충제로 보완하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아침에는 시금치나 계란을, 점심에는 연어나 고등어를, 간식으로는 호두와 아몬드를 챙겨보십시오. 이렇게 식단에서 기초를 다진 뒤 권장량에 못 미치는 부분을 보충제를 통해 채우면 눈은 훨씬 오래 또렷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눈은 하루아침에 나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조금씩 약해집니다. 하지만 반대로 오늘부터 작은 선택을 바꾼다면 서서히 회복할 수도 있습니다. 오메가 삼, 루테인과 제아잔틴, 아스타잔틴은 그 회복을 위한 기초가 되는 영양소입니다. 생선과 채소, 해산물 같은 자연의 식탁에서 기본을 마련하고 필요할 때는 의사의 조언에 따라 보충제를 더하는 방식이 가장 안전합니다. 중요한 것은 과식이나 과신이 아니라 균형과 꾸준함입니다. 작은 한 끼의 선택이 눈의 십 년, 이십 년 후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눈은 머릿속에 작게 자리한 기관이지만 사실상 온몸의 상태를 그대로 비춥니다. 심장에서 보내는 혈액이 막힘없이 흘러야 망막에 산소와 영양이 도달하고 근육이 제 역할을 해야 혈당과 혈압이 안정되며 폐가 충분히 숨을 들이마셔야 작은 혈관까지 영양이 퍼져나갑니다. 몸 전체가 건강하지 않으면 눈은 결코 오랫동안 맑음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진료실에서 보면 눈에 큰 이상이 없는데도 흐릿함을 호소하는 분들 중 상당수는 전신의 순환이 약해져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운동을 하지 않아 근육이 줄어들면 혈당이 쉽게 오르는데 그때 가장 먼저 손상되는 곳이 망막입니다. 당뇨 망막병증이 성인 실명의 큰 원인으로 꼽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팔과 다리의 힘을 키우는 간단한 근력 운동만 꾸준히 해도 혈당과 혈압이 안정되고 눈 혈관은 훨씬 안전해집니다. 균형 감각을 지키는 일 역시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넘어지는 사고가 잦아지고 머리나 눈 주위를 다치는 경우가 늘어납니다. 단순한 골절로 끝나지 않고 시력 자체가 위협받기도 합니다. 한 발로 서기, 뒤꿈치를 들어 올리고 버티기 같은 단순한 동작은 낙상을 예방해 눈을 간접적으로 보호합니다. 목과 어깨의 긴장도 눈 건강을 위협합니다. 목 근육이 굳으면 눈으로 가는 혈류가 막히고 그때마다 눈의 피로가 심해집니다. 아침에 고개를 좌우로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크게 원을 그리듯 움직이는 스트레칭만으로도 눈은 훨씬 편안해집니다. 심폐기능은 더 직접적으로 눈을 지켜줍니다. 하루 삼십 분의 빠른 걷기나 가벼운 자전거 타기는 심장을 튼튼하게 만들고 폐가 보내는 산소를 눈의 작은 혈관까지 실어 나릅니다. 이 단순한 습관만으로도 황반변성이나 녹내장 진행 속도가 늦춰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운동은 무조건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이에 맞게 조금씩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하게 힘을 주거나 숨을 참으면 안압이 오를 수 있으므로 호흡을 내쉬며 천천히 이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갈증이 느껴지지 않아도 수분을 자주 보충하고 근육통이 심하다면 하루 이틀 쉬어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눈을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 중 하나가 전신 운동이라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간과합니다. 하지만 결국 눈은 온몸의 순환과 균형 속에서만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루 조금씩이라도 몸을 움직이는 습관이 시력을 오래 지켜주는 또 하나의 약이 됩니다. 병원에서 비싼 약을 쓰지 않아도 수술을 하지 않아도 눈은 매일의 작은 습관에 따라 달라집니다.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들 중에는 단 이 주 만에 눈의 불편함이 줄어든 사례도 많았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루 오 분의 시간을 눈을 위해 내어준 덕분이었습니다. 눈은 깜빡임만으로도 상태가 달라집니다. 화면을 볼 때 무심코 눈을 뜨고 있으면 눈물막이 금세 말라 각막이 마르고 상처가 납니다. 의식적으로 천천히 눈을 감았다 뜨는 동작을 반복하면 눈물막이 다시 안정됩니다. 하루 몇 차례 몇 분만 투자해도 눈의 피로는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따뜻한 찜질도 단순해 보이지만 큰 효과가 있습니다. 눈꺼풀 속 작은 기름샘은 나이가 들면 쉽게 막히는데 수건을 덮여 눈 위에 올려두면 이 샘이 열리며 눈물이 다시 촉촉해집니다. 이어서 눈 가장자리를 부드럽게 닦아내면 이물감이 줄고 시야도 맑아집니다. 실제로 안개 낀 것 같던 눈이 한결 밝아졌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눈 근육은 계속 초점을 잡느라 쉴 틈이 없습니다. 가까운 것만 오래 보면 근육이 굳어 멀리를 보기 힘들어지는데 화면을 삼십 분 보았다면 잠시 멈추고 창밖, 먼 곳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회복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작은 휴식이 쌓이면 노안의 진행도 더뎌집니다. 자외선은 피부만 해로운 것이 아니라 눈 속 깊은 조직까지 손상시킵니다. 선글라스를 패션 소품으로만 여기지 말고 눈의 보호 장비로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외출할 때마다 착용하고 몇 년이 지나면 새로운 것으로 교체해야 안전합니다. 이 습관 하나만으로도 백내장이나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모든 것을 합쳐도 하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깜빡임을 챙기고 따뜻한 찜질을 해주고 화면을 잠시 멀리하며 밖에 나설 때는 선글라스를 쓰는 것, 특별한 도구도 긴 시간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반복한다는 점입니다. 작은 행동이 쌓일 때 눈은 다시 스스로 회복할 힘을 얻습니다. 오늘의 오 분이 내일의 시야를 맑게 하고 십 년 뒤의 삶의 질을 바꿀 수 있습니다. 눈은 결국 우리가 얼마나 아껴주었는지를 기억합니다. 거창한 치료보다 하루의 작은 습관이 시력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사람들은 흔히 나이가 들면 눈이 침침해지는 것은 당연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진료실에서 오랫동안 시니어 환자들을 만나며 깨달은 것은 조금 달랐습니다. 눈은 단순히 나이를 먹었다고 해서 바로 흐려지지 않습니다. 제대로 돌보지 않은 세월을 더 선명히 기억할 뿐입니다. 돋보기를 자주 바꿔도 또렷하지 않았던 분들이 생활 습관을 바꾸자 다시 글자를 또렷이 볼 수 있었고, 늘 눈이 건조하다던 분이 깜빡임과 찜질을 꾸준히 실천하며 편안함을 되찾았습니다. 황반변성 위험이 높다고 했던 환자도 식단을 조정하고 영양제를 병행하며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었습니다. 특별한 수술이나 고가의 치료가 아니라 아주 작은 변화가 눈을 살려낸 것입니다. 눈은 우리가 해준 만큼 반응합니다. 매일의 선택이 쌓여 세월이 흐른 뒤 시야를 결정합니다. 오늘 오 분을 눈을 위해 쓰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십 년 후 전혀 다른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흐릿하게 번지는 자막을 보며 답답해하는 삶이 될 수도 있고 여전히 책과 풍경을 즐길 수 있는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눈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 적절한 영양소 보충, 몸을 꾸준히 움직이는 습관, 그리고 하루의 작은 눈 루틴. 이 네 가지가 서로 이어질 때 나이와 상관없이 눈은 젊음을 기억합니다. 만약 지금 눈이 조금 불편하다면 바로 오늘이 바꿀 기회입니다. 가족과 함께, 이웃과 함께 눈을 아끼는 습관을 나누어 보십시오. 눈이 다시 또렷해질 때 세상도 한층 더 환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눈은 나이를 세지 않습니다. 그 대신 우리가 얼마나 아껴주었는지를, 얼마나 지켜주었는지를 기억할 뿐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습관을 실천한다면 백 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선명한 시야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